네, 흔히 말하는 이 자수정의 기란 원적외선을 뜻하는 건데요. 노화 방지와 이 성인병 예방에 그 효과가 나타난다는 원적외선. 실제 이 자수정에는 얼마만큼의 원적외선 양이 방출되는지 일반 금속과 비교 실험을 통해서 방출량을 측정해봤습니다.
네.
했더니?
자, 했더니 그 결과가요.
자수정 시료의 그 원적외선 시험 결과 그 인체에서 인체와 일치해서 그 인체가 받아들이기 그 가장 유익한 파장대에서 비교해 볼 때 일반 금속 시료에 비해서 자수정 시료가 원적외선 분광 복사율이 훨씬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실험 결과 일반 금속 2배 이상의 원적외선 방출량이 측정됐는데요.
네.
그렇다면 그에 따른 생리적인 영향력은 어떨지 궁금해졌습니다.
적혈구 반응?
그래서 예, 적혈구 검사를 해봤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의 적혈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뭉쳐있는 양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피가 뭉쳐 있는 거다.
예.
거죠?
반면 이 자수정을 착용한 후에 이 적혈구 검사를 하니까요. 자, 뭉쳐있던 적혈구가 상당히 풀려있는 상태를 나타냈는데요.
야, 그거 신기하네.
예, 이러한 실험은 자수정이 혈액순환에 좋다는 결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그만큼 혈액순환에 좋다는 얘기잖아요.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또한 이 자수정이 심신 안정에 좋다는 말이 있는데요. 똑같은 상황에서 뇌파 실험을 한 결과 역시 자수정 착용 상태가 일반 상태보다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수정을 지금 먹는 게 아니고 지니고만 있으면 저런 효과가.
예, 지니고만 있어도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이외에도 이 자수정의 효과에 대한 내용은 허준의 이 동의보감에도 잘 나와 있는데요. 자수정이라는 말은 우리 옛말인 자서경에서 비롯된 말이라고 하네요.
작용은 보통 이제 체온을 정상적으로 유지해주고 심장 기능을 강화시키고 그다음에 몸의 어떤 통증이나 염증을 일단 없애주고 그다음에 이제 폐 기능을 강화해서 기침이나 그다음에 호흡 곤란을 치료해줍니다. 특히 이제 부인과 질환을 볼 때는 보통 불임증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기록되어 있고 임상적으로 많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수정 보석을 한 곳에서 구경할 수 있다니. 자자, 어디 어디 봅시다. 어디 어디 어디?
평범한 물인데요?
여기 안에 보세요. 저기 저 소쿠리 안에 있죠. 저 소쿠리. 저. 아.
하나, 둘, 셋.
하늘로 승천하는 두레박 마냥 범상찮은 자태를 드러낸 소쿠리.
네, 여성분들의 장신구로 쓰이는 보랏빛의 보석 자수정이 맞습니다. 그려. <laughs>
이게 무슨
자수정이 비싸죠. 근데 이건 그래도 이만큼이 3천만 원어치라는 것은 보석이 아닌 보석을 빼내는 일반 광석이기 때문에 이만큼이 3천만 원어치예요.
남들은 목에 걸고 손가락에 끼는 이 자수정을 물에 담가두신 이유가 바로 이 자수정이 천연 육각수를 만드는 힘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랍니다.
물탱크에 있는 물이 육각수예요?
예, 육각수물이죠. 예, 그래서 이끼가 끼지도 않고 언제나 육각이라는 파장을 일으키면서 흐르는 시냇물처럼 고여있지 않는 물이죠. 실은 탱크 아니지만은 고여있는 게 아니고 흐르는 물이죠.
아이고 머리야, 저 들을수록 좀 복잡해집니다.
저희 집에 따로 항아리에 넣어서 18년간 담아놓은 물을 한번 구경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육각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왜 18년 담가놓으면은 썩지 물이.
고여있어도 안 썩었어요.
어?
안 썩었어요.
아니 세상에 발효 음식도 아니고 18년 묵은 물이 있단 소린 난생 처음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18년 자수정 육각수를 오감도 카메라가 포착했습니다.
예쁘죠?
어머.
원석에 비해 잘게 쪼개져선지 빛깔이 더 영롱하네요.
이거 진짜 자수정 색깔이 나온다.
물 한번 드셔보실래요?
워낙에 귀한 물인지라 요 정도 양도 큰맘 먹고 주시는 거랍니다.
신기해요. 정말 신기해. 저도 매일 신기하다고 생각해, 이건.
그 신기하고 귀한 물맛 과연 어떤가요?
음.
연하지 않아요?
물이 되게 연하다. 순해, 순해.
순하죠?
네. 아니, 근데 솔직히 물을 한 10일 정도만 놔두면 이끼 끼고 막 그러잖아요.
완전 순해요. 그렇죠. 저도 그게 놀래요. 사실은 저도 늘 놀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확인하고 또 1년 후에 확인해보고 2년 후에 확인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확인해본 게 18년간을 뒀는데도 이끼도 끼지 않고 상하지도 않고.
그래도 안전성이 걱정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수질 검사 결과 식수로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으셨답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